Zombie Apocalypse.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작 게임 트라하인피니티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출시를 했는데 제가 푸켓에 있다 보니까 방송이 조금 문제가 있어서 미리 제가 조금 육성을 했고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 상태 보여드리면 기본 과금 조금 했고 12만 7천 정도의 투력을 가지고 있는데 레벨이 지금 한 70 정도 되나? 그럴 거예요 아마. 일단 캐릭터적으로만 보면 warrior, 리퍼, 그리고 assassin, sorceress 이렇게 캐릭터가 4가지 종류가 있고 저는 sorceress, 법사죠. 법사 캐릭터를 육성을 조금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장비는 일단 패키지는 전체 또 결제를 해서 영웅 장비 4개를 맞춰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20만 다이아를 충전을 해놨는데 소환상점에서 장비 소환과 동료 소환을 해서 빠르게 장비를 맞추고 다른 분들 랭킹 빨리 따라잡아야겠죠? 랭킹을 보면 전체 랭킹 지금 367등이에요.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이거. 그래서 빠르게 따라가야 됩니다. 지금 몇몇 사람들이 이미 유일무기를 뽑은 사람들이 있는데 유일 장비를 저도 한번 유일무기가 나올진 모르겠는데 오늘은 일단 20만 다이아 충전한 거, 저희 충전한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바로 소환상점 들어가서 아까 장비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현재 영웅무기 134렙 만들어놨고 영웅 방어구는 3개, 액세서리는 지금 뭐 전혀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펫은 유일은 없고 영웅이 지금 3개 뽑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탈 것은 영웅도 없어요. 희귀 3마리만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뽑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 소환, 동료 소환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장비 소환부터 갈까요? 자, 장비 소환해서 지금 20만 다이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희귀 2개. 네, 이렇게 하면 좀 너무 오래 걸리겠죠? 자, 2만 다이아 바로 10번 일단 세 번째. 뭐야? 떴다. 어우, 일단 자, 첫 번째 영웅이냐 유일이냐. 자, 영웅 기본인데 이게 유일이 떠야 되는데 고! 아, 영웅 갑바 굳건한 수호자 이거 있는데 아씨.
끝났어 벌써? 이런. 자, 다시 클리어하고. 자, 2만 10번 바로 go! 야, 일단 진짜 방콕 오늘 왔는데, 아씨, 올해 호랑이 띠잖아. 내가 호랑이 띠거든요. 흑호랑이 기운 가자. 노란빛 번쩍! 아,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다른 분들 중에 거의 1000만원 가까이 썼는데 무기 못 뽑으신 분들도 많아요. 유일무기. 그러니까 나오면 기적이야. 10번! 한 번. 그렇지! 여기서 노란색! 노란색 제발! 초반에 좀 나와줘라! 초반에! 고결 에너지. 그렇지. 자, 노란색! 제발! 아, 진짜 초반에 좀 나와줘라. 빨간색! 아. 자, 그러면 이어서 동료 소환 몇 개만 조지고 넘어갈까? 이것도 10번만 일단 뽑고 장비로 넘어갈게요. 장비가 더 중요하니까 내가 볼 때. 하나, 희귀 하나. 아, 한 번만 더. 고! 얘는 합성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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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드디어 영웅 하나 주네. 설마 여기서 유일? 가자! 아우, 영웅! 그래도 없는 애 나왔어. 이거 돌릴 필요 없어, 이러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자, 다시 장비 소환. 아, 제발 금손 주노로 다시 태어나자! 제발! 어! 제발! 유일! 노란색! 아! 아씨! 차라리 영웅 나올 거면, 아, 헬멧 줘, 차라리. 나 충전 좀 더 할까? 아, 이거 아닌데.
일단 조금 세졌으니까 돌아가겠지? 참, 이거 좀 불러야겠다. 초대. 자, 여러분들, 이 게임의 가장 장점입니다. 진짜로 있는 캐릭터들, 육성을 하고 있는 캐릭터들을 초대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같이 좀 하고 싶은 사람들 초대를 하고, 리퍼 한 명 초대할까? 어쌔신 한 명 초대. 골고루 해야겠다, 골고루. 딱 해가지고 4명이서 이렇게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장점이죠? 혼자 게임하지만 내가 왕따가 아닌 친구와 함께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러면 탈 것 합성. 오케이. 아, 희귀 하나, 이씨. 아, 희귀 하나는 좀 너무했다. 탈 것 영웅이 하나도 없거든요. 제발 영웅 탈 것 하나만, 제발 하나만. 오케이! 나이스. 영웅 탈 것 하나 나왔다. 와, 이씨. 제가 생각할 때 영웅 탈 것 좋은 거 순서대로 하면 얘 로베르토랑 워호그 무조건 얘네야. 왜냐? 얘네 둘은 EXP 증가율이 있어요. 경험치 증가율이 있다는 거죠. 이런 게임은 레벨이 되게 중요하거든. 그러면 제법 5번 기회인데 그 안에 얘네가 나올까? 자, 첫 번째 변경비용. 다이아는 그렇게 많이 안 들더라고. 이 게임이 장점이 과감하게 가도 되는데 5번 안에 뜨냐 안 뜨나야. 일단은 첫 번째 거니까 내가 얘가 잠깐만 차선이었잖아. 얘가 워호그. 워호그로 갈까 일단? 어차피 얘네 다 뽑긴 뽑아야 돼. 워호그로 가자. 워호그 확정. 그렇지. 했고 얘를 탈 것 등록 하면 그렇지. ESP 증가에 올라가잖아. 그렇지. 좋았어. 일단은 오늘 제가 20만 다이아 도전을 했는데 아, 실패했습니다. 일단 아쉽지만 내일 추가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아깝네. 투력은 나름 도감 많이 올렸는데 유일 방어구는 몰라도 유일 무기 정도는 뽑아야 되잖아. 조금 아쉽네요. 아우, 바보.